예, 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입니다. 아까 엔진 나가지고 <laughs> 엔진 났어요, 여러분. 제가 이거 볶았고 볶았어요. 그 어머니가 이거 준비하셨고 지금 어머니께는 계란하고 있고요. 예, 밥은 제가 안 쳐놨고, 자, 여러분, 예, 맛있는 김밥 다 찍으면 또 찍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밥 다 됐습니다. 예, 잘해야 돼. 와, 밥 잘 됐죠? 이것 봐요, 여러분. 야, 약간 김밥은 질게 하면 안 되고 되게 해야 하거든요. 잘 됐죠, 되게. 자, 이거 젖어야 하니까, 자꾸 젖어야 하니까 또 찍어 드릴게요, 여러분. 이거 들기름 미리 넣어버려 가지고 예전처럼 밥을 볶아서 안 해요. 귀찮고 하니까 프라이팬에다 볶으면, 밥을 볶으면 더 맛있거든요. 근데 일단 젖어야 하니까 젓고 또 찍어 드릴게요. 예, 젖을 필요가 없네요. 좀만 젖었어요. 왜냐면 미리 우리가, 아니, 제가 아까 들기름하고 망소금 조금하고 이렇게 섞었거든요. 미리 섞어가지고 했으니까 섞어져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한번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했는데, 예, 자, 이렇게 해갖고, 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계란만 붙이면 됩니다. 이렇게 나눠서 하니까 되게 편해요. 예. 자, 어머니께 싸우고 계십니다. 시금치는 먼저 쓸어줘 볼게다. 배고파 죽겠네, 이거.
제가 한번 여러분 먹어보겠습니다. 어? 간 딱 맞네요, 여러분. 와,
그거 그래서
아, 이거 이것도 여러분, 간이 딱 맞고, 제가 밥을 또 간 맞게 했고, 어머니가 시금치랑 다 하고 그러는 거.
진짜.
자, 여러분, 칼도 갈아야 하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김밥 없으니까. 응? 아이고, 엄마, 엄마, 일단 하나 먹어봐. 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또, 낮에 맛집 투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대였습니다. 김밥이었습니다. 김밥.